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일월 십이일 월요일입니다. 어, 벌써 어, 일월 달도 어, 둘째 주 예, 시작되었습니다. 어, 어떻게 여러분 어, 아침 그 혹한 추위에 어떻게 잘 견디고 계십니까? 아침부터 날씨가 굉장히 추웠습니다. 어, 이러한 상황 보니까 아침 영하 십 도가 넘어섰고요. 어, 바람도 꽤 불어가지고 찬 기온이 어, 말 그대로 장난이 아닙니다. 어, 지금 해가 살짝 뜨고는 있습니다만은 뭐 실질적으로 그렇게 온도를 높일 만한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한 건강, 어, 건강 관리 잘 하시고 감기, 감기 또 몸살 뭐 이런 하여튼 예, 환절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어, 제가 아침에 탁 트인 공간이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먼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탁 트인 공간, 다선 김승호. 몸도 마음도 피곤할 때는 주변의 카페를 찾는 습관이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나누고 서로의 생각을 듣는 것도 생활의 조미료이고 맛소금 같다는 마음으로 반짝이는 별만큼이나 반짝이는 물빛과 전등을 봅니다. 물빛 사이, 어, 물빛 사이로 조명등이 일렁이는 밤 시간의 낭만도 즐거움의 하나입니다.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의 일과를 뒤돌아보며 탁 트인 공간만으로도 행복은 타인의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 감사한 오늘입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어, 여러분의 삶 속에, 에, 그러한 그 공간, 어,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의외로 집 밖으로 한번 나와 보시면 음, 추위 때문에 좀 <clears throat> 망설여지지만 <clears throat> 단단히 좀, 예, 목도리랑 마스크 무장하시고, 아, 잠깐 나오시면, 아, 그러한 공간들 의외로 많습니다. 저는 어제 이제 그 집 근처에 있는 은평 그 에, 어, 에피소드라는 그러한, 에, 문화공간 카페에 갔었습니다. 에, 잠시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렇게 보면, 에, 이전에 찾았던 것도 다시 재차 찾으면서 음, 어느 정도 이제 자리가 좀 잡아, 잡혀가는구나. 손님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잘 되고 있구나. 참 좋은 공간으로, 또 그리고 크리스마스 트리를 아주 하얗게 밝게 또 노랗게 아주 예쁘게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볼거리로도 충분했던 것 같고요. 아무튼 잠시 잠깐 그러한 시간을 가지면서 하루의 피로 또 어떤 그 주중날 있었던 모든, 어, 생각, 어, 삶의 어떠한 피로, 고단함을, 어, 살짝 내려놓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딸내미 이제 어제 또 다시 학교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바래다 주고 뭐 이제 이런저런 삶을 또 정리하는 상황들, 그러한 시간 속에서 또 내일을 준비해야 되는, 그러니까 오늘 이제 준비하는 그런 과정들도 고민해야 되는 상황들도 있었고, 여러 가지 준비하면서 오늘 아침 나와 보니까는 또 아, 많이 추워가지고 다들 그냥 덜덜덜 떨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laughs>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어, 어, 마음이 참 어, 춥구나, 그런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아무튼 오늘 시창작 토크가 천이백이십오 회입니다. 천이백이십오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하루하루의 일상, 그 일과 속에서 여러분이 맞이하는 오늘, 어, 어떠한 날보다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한 주간의 월요일 시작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져보고요. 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오늘도 기쁨과 위로와 감사를 나누고 누리는 그러한 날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어, 지금 뭐 국내 상황들 보니까는 뭐 여러 가지 이제 아, 이야기들 많이 있습니다. 일단은 어제죠. 어제 어, 서울시 의원, 예, 김진, 예, 서울시 의원이 어제 이제 귀국해서 경찰 조사 열네 시간 받았다고 합니다. 하여튼 뭐 조사 받고, 어, 지금 이제 돌아간 것으로 알고 있고, 아무튼 그러한 상황들 속에서 또 어제 이제 그 한병도 의원인가요? 예, 원내대표로 선출되었고, 또, 어, 누구죠? 음, 하여튼, 어, 이성윤 의원, 어, 뭐 이제 하여튼 몇 명 최고위원이 세 명이 또, 에, 강득구 의원하고, 예, 하여튼 됐습니다. 아, 문정, 어, 하여튼 세 명이 됐습니다. 하여튼 문정복 의원하고 세 명이죠. 예, 세 명. 아, 그러니까는 강득구, 문병, 문정복, 아, 이성윤, 이렇게 세 사람이 최고위원이 돼서 새로운 지도부를 또 꾸린 것으로 더불어민주당 상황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얘기 들어보니까 이제 국민의힘이 또 이제 당명을 개정한다고, 당명 개정안에 칠십 퍼센트가 찬성했다 그래서 당명을 개정한다 그랬는데, 그래서 옷, 옷만 갈아입으면은 뭐가 사람이 달라지나요? 하여튼 걱정스러운 어, 상황들입니다. 어, 지금 이제 뭐 에이아이 자율주행 뭐, 예, 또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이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뿐만 아니라, 어, 하여튼 그러한 부분들로 인해서 오늘 또 주식 상황이 어떤 식으로 올라갈지 모르겠습니다만 사천육백 포인트 넘게 찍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어, 상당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무튼 여러분들의 삶 속에 오늘 하루가 기쁨과 위로로 열심히 분주히 시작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어, 어쨌든 그 삶이라는 것이 그런 것 같습니다. 자신이 주어진, 자신에게 주어진 일상, 그것을 열심히 살아내고 극복해내는 것, 그, 그러한 부분들이 결국은 내일의 내 모습을 어, 만들고 그러한 과정을 만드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침부터 이제 음, 너무 추우니까 다들 뭐 이제 몸을 움츠리는 그러한 상황인데, 어쨌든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항상 자신이 있는 곳이 그곳이 꽃자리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여러분의 삶의 그 꽃자리에서 꽃을 활짝 피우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까 싶습니다. 어, 또 한 분 들었습니다. 구백이 분입니다. 아, 격려와 응원 항상 감사하고 열심히 더 노력하는 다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 화이팅 하십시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